쩡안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틴트 소개해볼 건데요. 제가 좀 있으면 또 틴트를 사러 가거든요. 사러 간다는 표현이라기보다는 좀 지르러 가는데 일단 지르기 전 제 틴트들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제 립 제품을 올렸다가 지웠다가 하는 점 정말 죄송하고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발색 보여드릴게요. 먼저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5앵두 레드 이 같은 경우는 4,000원이고요. 발색도 잘 되고 뭐 지속력도 나쁘지 않았고 색깔도 예쁜데 양이 너무 적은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런 예쁜 다홍색이고요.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2호 체리에이드. 얘도 마찬가지로 4,000원이고요. 워터 틴트예요. 워터 틴트를 제가 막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이에 묻고 각질 부각이 좀 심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잘 안 쓰는데 색깔은 너무 예뻐가지고 일단 손은 가더라고요. 이거는 아리따움 스타일팝 푸딩 틴트 1호 폴카 핑크. 여기도 있지만 여기 리뉴얼 되고 나서 여기가 좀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가격 5,000원이고요. 푸딩 틴트는 5,000원일 거예요, 아마도. 제가 리뉴얼 후잖아요. 리뉴얼 후 거 사세요. 리뉴얼 후게 뭔가 바를 때 이렇게 텍스처가 약간 묽어지고 팁 부분도 되게 잘 붙게 스푼 형식으로 생겨가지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아리따움 스타일팝 푸딩 틴트 3호 탱고 레드고요. 같은 제품의 탱고 레드예요. 얘는 제가 마개를 빼버렸어요. 마개가 빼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양 조절이 진짜 안 돼요. 색깔 자체는 탱고 레드라기보다는 탱고 핑크랑 <laughs> 좀 더 맞지 않나 싶은데 좀 핑크기가 돌아요. 그리고 아리따움 스타일팝 젤리 틴트 2호 토파즈 코랄, 얘는 4,000원이고요. 얘는 진짜 코랄 색깔이랑 같이 레이어링해서 바르면 진짜 예뻐요. 차차 틴트나 그런 코랄 색깔 틴트 있잖아요. 연한. 얘는 안에 좀 진하게 바르면 예뻐요. 아리따움 컬러래스팅 틴트 9호 텐저린걸. 초점 안 잡히네. 얘 8,000원이고요. 색깔이 이게 좀 호가 많잖아요. 근데 좀 고를 수 있는 폭이 넓다 보니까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집어서 테스트 해보고 예쁜 것 같아가지고 얘 구입했어요. 예쁜 코랄 색깔이에요. 저 입술에서는 약간 무겁더라고요. 틴트 자체가 좀 무거운 제형, 꾸덕한 제형이다 보니까 제 입술에는 좀 무겁게 느껴졌어요. 아리따움 워너비 쿠션 틴트 10호 니키타. 얘 같은 경우는 쿠션 틴트인데 색깔 자체 너무 예쁜 오렌지 레드? 오렌지 레드 색상이에요. 근데 너무 건조해서 립밤 바로 바르면 색깔 자체는 너무 예뻐요. 근데 좀 너무 건조해 손은 많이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뒤에 팁 부분으로 문지르면 더 건조해져서 더 샘샘물 연지 틴트 튤립을 들라라 가격 5,500원이고요. 제게 이상한 건지 모르겠는데 입구가 엄청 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묻는 게 아니라 새는 거예요. 제가 엄청 관리를 잘 했는데 얘는 특히나 제가 아끼는 제품이거든요. 아낀다는 표현이라고 좀 좋아하는 제품인데 옆으로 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 쓰면 다시 재구입할 의사 있고요. 색깔 자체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저는 처음 딱 받아보자마자 너무 반했어요. 선물 받은 거거든요. 이건 더 샘샘물 리얼 틴트 1호 레드. 얘 가격 3,500원이고요. 엄청 저렴하죠. 얘도 약간 딜라이트 약간 그런 진한 제품이에요. 이런 레드 색상이고요. 제가 오렌지랑 핑크도 구매해보고 싶은데 제가 핑크가 잘 안 어울려서 오렌지만 구매해볼 거예요. 이거는 더 페이셜 러블링스 아쿠아프루프 마커 틴트 1호 체리. 얘 같은 경우는 마커 틴트인데 이게 제일 저렴했는데 어퓨 마커 펜 틴트가 나오면서 얘가 제일 저렴한 건 아닌데 저 진짜 가격 대비 진짜 추천드려요. 마커 틴트, 페리페라 마커 틴트랑 네이처리퍼블릭 마커 틴트는 거의 7,000원에서 8,000원 정도 하지 않나요? 구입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저 색깔도 예쁘고 여름에 바를 때 좋은 것 같아요. 워터파크나 수영장 갈 때. 더 페이스 리얼 글로우 비비드 선키스. 얘 그때 재고가 많이 없어, 몇 개 없어가지고 완전 연핑크랑 이색 있었거든요. 저는 원래 얘 아니면 레드 오마주 사려고 갔는데 얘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얘 구입을 했는데 다 재구매 의사는 없어요. 이게 엄청 이렇게 반짝반짝하잖아요. 얘거든요. 반짝반짝한데 그래서 엄청 글램 뭔가 그런 반짝 촉촉해 보이는데 입술 바르면 바로 건조해져서 립밤이랑 같이 바르면 예쁘긴 한데 바로 건조해지기 때문에 블렌딩이 잘 안 돼요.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3호 심쿵주의. 얘 색깔이 몇 가지 있지? 하여튼 그런데 저는 오렌지 색깔을 좀 잘 받기 때문에 오렌지 색상을 구입을 했어요. 심쿵주의랑 어머. 얘는 심장 쫄깃 같은 제품의 심장 쫄깃이고요. 이 오렌지 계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둘 다 뭐 색깔도 예쁘고 지속력도 좋고 이런 색깔. 저는 솔직히 이거 심쿵주의가 좀 더 마음에 들었어요. 얘 먼저 구입했거든요. 심장 쫄깃. 근데 얘도 솔직히 얘만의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색깔이에요. 심장 쫄깃은 좀 노란기가 돌아요. 페리페라 루미팡 몰래연애 CR02고요.
이런 색, 이렇게. 이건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엄청 팁 부분이 굉장히 얇아요. 얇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얘는 핑크 코랄 그런 색깔이에요. 색깔 자체 너무 예쁜데 얘도 마찬가지로 약간 꾸덕한? 많이 꾸덕한 편은 아닌데 그래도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막 그렇게 손이 많이 가진 않고요. 토니모리 립톤 게리 틴트 2호 코랄 밍 가격 8,000원이고요. 아, 가격 다 말씀 안 해드렸네. 5,900원, 9,900원, 9,000원, 9,000원. 얘는 잘 기억 안 나요. 얘는 한 그래도 9,000원, 8,000원 하지 않을까요? 얘는 8,000원이고요. 얘는 진짜 애들 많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근데 저는 <laughs> 좀 색깔을 잘못 집어왔어요. 저 그냥 시간이 없어갖고 그때 그냥 아무나 집어가지고 계산하고 이제 갔는데 이게 색깔을 원래 4호인가? 레드 핫인가? 레드 핫인가? 오렌지 무슨 그거 살려 했는데 못 샀어요. 잘못 사가지고 많이 안 발라요. 어퓨 더 빨간 틴트 자몽. 얘는 틴트랑 글로즈랑 같이 있는 타입이에요. 근데 이게 글로즈보다 틴트를 더 많이 썼거든요. 근데 글로즈가 발색이 안 돼요. 이런 글로즈 틴트. 틴트 진짜 색깔 예쁜데 진짜 다 좋은데 단점이 있다면 가격 5,000원이거든요. 양이 너무 적어요. 이건 제 수제 틴트. 미샤 더 스타일 아쿠아젤 틴트 통에 만든 수제 틴트예요. 아쿠아젤을 개인적인 리뷰를 알려드리자면 푸시아 핑크 색깔 샀거든요. 근데 저한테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스칼렛 오렌지 그 색깔 예쁘던데. 얘는 토니모리 키스러브 생생 틴트 1호 생생 핑크. 얘도 수제 틴트인데 얘도 생생 핑크 샀거든요. 1호. 근데 이것도 <laughs> 저한테 잘 안 맞아서 네, 색깔 이런 색깔이에요. 얘는 다른 색깔 되게 예쁘던데 코랄 색깔이랑 레드 색깔 예쁘던데 잘못 사가지고. 크로키 붉은 립스틱 SPF 10 1호 캄파리 오렌지. 얘는 SPF 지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하단 쪽을 이렇게 돌리면은 나오는데 이게 뭐랄까 입구가 너무 더러워지고 양 조절 너무 힘들어서 수정용은 좀 어려워요. 막 좀 저 입술에는 좀 촉촉하긴 한데 좀 뭐랄까 밀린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 많이 들더라고요. 냄새가 고무 냄새 나서 잘 손이 안 가요. 산지 별로 안 됐거든요. 뷰티피플 바운시 오일젤 틴트 글로우. 이거는 바운시 스칼렛일 거예요. 얘 같은 경우, 얘 원가 20,000원인데 저는 잠깐만요. 원가는 20,000원인데 저는 6,900원에 구매하였고요. 얘는 원가가 15,000원인데 잠깐만요. 얘는 5,900원에 구매했어요. 얘도 약간 딜라이트 그런 제품이거든요. 약간 쨍한 그런 제품인데 인터넷 구매했어요. 이런 색깔이. 딱히 추천드리진 않아요. 냄새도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보브 워터 틴트 2호 3호 만다린. 이것도 초점 잘 안 맞춰지죠? 이게 엄청 글씨가 작아가지고. 이게 8,000원이거든요. 이 색깔을 그 아프리카 여비제이 김이브님이 사용하셨다고 해요. 지금 딴 거 쓰는 걸 알고 있긴 한데 일단 이거 쓰셨다고 해요. 근데 가격이 8,000원이면 막 그렇게 싼 편은 아니잖아요. 근데 좀 양이 좀 적은 것 같아요. 가격에 비해. 틴트 스틱들도 소개해드릴 거예요. 홀리카 홀리카 물방울 틴트 스틱 2호 물방울 석류. 가격 7,900원인가 7,800원인가 했어요. 7,000 후반대로 기억하는데 7,800원일 거예요 아마. 얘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잘 쓰고 있어요. 색깔도 예뻐요. 색깔도 예쁘고 발림성도 좋고 이제 바를 때 시원해요. 아무래도 겨울에는 입술 건조하다 보니까 바제품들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로세앙 틴트 스틱 오렌지. 발음이 좀 신기해요. 로세앙? 한 양은 요 정도 들어있고요. 통이 굉장히 고급지죠. 얘 같은 경우는 원가는 15,000원인데요. 15,000원인데 전 4,800원으로 구매했어요. 이렇게 처음 딱 발색했을 때 오렌지인데 좀 시간이 지나면 코랄 색깔로 변하다가 착색된 거 보시면 형광 핑크로 변해요. 근데 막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베네피트 차차 틴트. 얘는 면세점이나 백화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얘도 이렇게 예쁜 형광 코랄 색깔인데 착색되고 나면은 약간 핑크기 도는 그런 예쁜 코랄 색깔 돼요. 근데 솔직히 제가 핑크를 잘 안 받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건 누구나 웜톤 쿨톤 누구나 어울리는 그런 색깔인 것 같아서 저 진짜 잘 바르고 있어요. 얘랑 바르면 예뻐요. 아니면 얘랑 잉크 틴트, 심쿵주의랑 바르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런 색깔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제 틴트들 소개를 마치도록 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좀 더 좋은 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